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 근무 중인 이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리서치센터에서 근무하는 애널리스트와 RA는 어떤 일을 하는지 함께 알아볼 텐데요. 여기서 RA는 여러 방면에서 애널리스트들이 하는 일을 보조하는 역할을 일컫습니다. 지금 저희 출근 시간이 8시가 되기 조금 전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8시가 되기 조금 전에 출근하는 이유는 매일 아침 8시에 리서치센터에서 회의를 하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아침 회의를 통해서 9시에 열리는 증권시장을 준비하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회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게요. 회의실 앞에 놓여있는 회의 자료를 가지고 저희는 회의실에 입장하게 되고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이 회복세이고 또 고가 브랜드를.
매출액 반등과 함께 신차 라인업이 확대되면서.
네, 회의 끝나고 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우선 제가 속해 있는 자산전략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산전략부는 매크로와 채권을 분석하는 팀과 글로벌 주식을 분석하는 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매크로팀은 주요국의 경기 동향을 분석하고 전망하고, 채권팀은 채권 시장을 분석하고 금리를 전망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주식팀은 해외 주식 투자 전략을 세우고 산업과 기업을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자산전략부의 다른 직원 한 분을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많이 바쁘십니까? 많이 바쁘십니까? <laughs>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서치센터 자산전략부에서 글로벌 리서치 팀에서 일하고 있는 강유나라고 합니다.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혹시 간략하게.
저희 팀 자체가 그 시장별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거기서 미국, 유럽 선진시장의 전략 부분을 보조하고 있는 RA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특히나 해외 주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 업무량도 많이 늘어나셨나요?
요새 들어서 진짜 주변 사람들이 주식을 안 하던 분들도 해외 주식 진짜 많이 하고 특히나 이제 지점에서도 진짜 해외 주식에 관련해서 문의가 많이 와서 그런 부분에서는 업무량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아까 뭐 들어오면서 사실 눈에 띄었던 것이 저기 안드레아 코스톨라니의 책이었는데 혹시 가장 존경하는 투자자가 코스톨라니인가요?
아니요, 저 책은 <laughs> 저희 부서 선배님이 이렇게 사주신 책인데 이런 것만 봐도 이제 저희 부서가 굉장히 선후배 간에 선물도 많이 주고받고 친목이 아주 탄탄한 그런 부서라는 것을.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부서는 기업분석부입니다. 지금이 근데 기업분석부가 가장 바쁜 실적 시즌이에요. 그래서 인터뷰가 쉽진 않을 수 있습니다.
안도영 씨 바빠요? <laughs> 아, 왕자님 인터뷰 괜찮으신가요? <laughs> 인터뷰가 쉽진 않을 수 있습니다. 송훈 씨 바쁘십니까? 바빠요? 아, 실적 시즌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바빠요?
아, 근데 여쭤볼 게 있는데 원래 인터뷰하기 전에 이렇게 스포일러라도 좀 하고 와야 된다.
그러면은 네네네. 아,
<laughs> 마음의 준비를 너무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투자증권 리서치센터 기업분석부에서 운송 유틸리티 섹터 RA를 맡고 있는 정송훈이라고 합니다.
네, 기업분석부가 실적 시즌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기업분석부에서는 이제 실적 발표 기간 때 크게 두 가지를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실적을 확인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발표된 실적을 바탕으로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인데요. 먼저 실적 발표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의 의견을 듣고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갖는 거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보고서를 쓸 때는 이제 기존의 추정치를 조금씩 수정을 해서 이제 앞으로 이 기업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약을 하자면 마음의 준비를 너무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기업분석부의 좀 특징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애널리스트와 RA가 1대1 거의 도제식 느낌으로 좀 일을 하는 게 좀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그럼 사수님께 한마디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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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줄여서 말하기에는 제가 너무 존경하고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단 한마디로 요약하자고 하면 사랑합니다.
아, 진짜요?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아, 네. 팀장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분석부에서 자동차 섹터 담당하고 있는 김진우 수석연구원이라고 합니다.
팀장님 외부 일정표에 NDR에 가신다고 써 있던데요.
네. 네. 네.
혹시 NDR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한번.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네네.
<laughs> 지금
쉽진 않을 수 있습니다.
Non-Deal Roadshow의 약자고요. 네, 저희는 중개 역할을 하는 거고 기업들과 투자가들이 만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오늘 하루 종일 밖에 있어야 돼요. 네.
외부 활동을 하시는 건데 그럼 약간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그 애널리스트의 외부 활동에 좀 변화가 생긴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엄청 많이 있었죠. 사실 이제 막 적응이 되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컨퍼런스 콜로 대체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약간 혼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애널리스트를 하시면서 좀 보람을 느꼈던 그 기억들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일단 성과급 받을 때랑
<laughs> 네, 역시.
그리고 예, 어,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네, 수석님. 아, 저 혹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수석님 하시는 한투밸류 세미나 저 좀 참관할 수 있을까요? 세미나 참관을 허락해 주셔서 우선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투자증권에서 미디어 광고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오태완 연구원입니다.
세미나라는 게 어떤 일을 하는 것인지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아, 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펀드 매니저를 대상으로 애널리스트가 과외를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약간 선생님.
아, 네.
<laughs> 네. 이번에 데뷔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저는 이제 1년 조금 안 됐습니다.
네. 데뷔하신 지 얼마 안 된 애널리스트의 뭐 고충?
이제 고정된 고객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게 좀 취약점이죠. 고정된 팬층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팬을 확보하는 게 갓 데뷔한 아이돌 느낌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아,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수석님 약간 외모로도 밀어붙이는 그런 <laughs> 이렇게 세미나를 해서
아, 저는 네.
매니저들과 교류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희 쪽으로 주문을 넣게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수석님의 연봉도 좀 올라가는 그런 건가요?
네. 아, <laughs> 연봉이요?
<laughs> 네. 저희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부에 대한 소개를 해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투자전략부의 서세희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투자 전략부는 혹시 어떤 일을 하는지.
국내 매크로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이슈들을 분석함으로써 이제 국내 코스피랑 코스닥 시장을 전망하고 이제 분석하고 그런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좀 많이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 친구 목소리가 상당히, 상당히 큰데 오늘 조금 긴장을
다들 일하고 계시니까.
그러면은 국내의 주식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거죠?
그쵸.
네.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의 주식 실력은 네.
정말 아쉽게도 그거를 알아볼 수가 없는 게 저희가 이제 주식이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compliance 이슈 때문에 주식 거래를 저희는 국내 종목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네네. 아,
정말 아쉽게도 수익률을 많이 낼 수 있는데 자산 증식을 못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쵸. 좀 계량적인 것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 그쵸. 팀이 세 개가 있는데 이제 저희 서포트 해주시는 지원팀이랑 그다음에 저희 전략팀 그리고 quant팀이 있어요.
음,
그래서 quant팀에서 이제 그런 계량적인 거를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AI 리서치 이런 거 만드는 전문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팀 단위로 같이 일을 하시잖아요. 팀장님께 한마디 혹시 <laughs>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laughs> 저희 팀장님.
사랑합니다.
거의 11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저희 11시가 점심시간이라서 그 전에 빨리 마무리하고 점심 먹으러 갔으면 좋겠네요. 네, 저희 센터의 전자두뇌 삐삐삐. <laughs> 네.
Quant 그리고 디지털 리서치 팀 RA로 일하고 있는 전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리서치 센터의 quant팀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Quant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모듈을 만들고 또 시장에 맞춰서 전략을 수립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 팀은 거기에 더해서 인공지능, 머신 러닝 등을 활용한 AI 리서치를 만드는 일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의도에서 가장 핫하다는 AI 리서치 에어.
인공지능 리서치 에어.
삐삐삐.
프로그래밍 이렇게 코딩도 하시고 직접 다 저걸 다 만드신 건가요?
네, 현재 웹에 들어가는 데이터 전처리나 가공 이런 것들은 다 저희 팀에서 프로그래밍으로 하고 있고, 학습하는 머신 러닝 데이터는 저희 센터 전체적으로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뉴스를 체크해 주시고 거기에 데이터를 첨가해 주셔서 그 자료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사실상 저희 한국투자증권 리서치센터 전원이 함께 만든 거라고 봐도 무방한가요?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점심시간이니까 점심 맛있게 드시고 남은 하루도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저희의 영상을 마무리 지어줄 엔딩 요정 김유희 씨 모셨습니다.
저는 자동차 부품, 타이어 담당하고 있는 RA 김유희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점심 같이 먹을 사람이 없었는데 부르니까 또 같이 나오더라고요. 저희 센터의 장점 중 하나가 동기들이 많다. 그래서 뭐 점심을 혼자 먹을 일이 많이 없다. 뭐 이런 장점도 마지막에 잠깐 덧붙일 수 있겠네요. 리서치 센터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 김유희 연구원이 다 답변을 해줄 겁니다. 해줄 거죠?
해줄 거죠? <laughs>
<laughs> 저희도 유튜브에 나오니까 이런 거 해야 되나요? 구독, 좋아요. <laughs> 네, 아, 네. 그러면은 저희 회사 페이지 구독.
좋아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알람 설정까지. <laughs> 안녕.